잠시 서로 눈이 마주쳤다가 눈 돌릴 때까지 무슨 생각을 할까 궁금해. 도로 통한 표정 짓는 날 바라보면서 왜 그러냐고 물어봐 주기를 기다려보고 딴청 피우며 내뱉는 혼잣말들은 들키기 싫으니까 웃지 말아줄래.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어. 이미 시작된 사랑 내 마음 사로잡아서 이제 그만 현실로 돌아갈래. 꿈에서 캔 뒤에도 너를 보고 싶어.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사랑은 욕심쟁인가 봐. 쉴 새 없이 요동치는 마음 가는 대로 내버려두자. 이상도 망상도 현실도 모두 다 오직 널 중심으로만 돌아가는 새로운 세상으로.
모르겠다. 도저히 모르겠어. 니부타니가 정체불명의 이상한 동호회에 왜 들었는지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 제일 회 미소녀 선수권에서 우승하고 남학생들한테 최고의 인기를 달리는 니부타니가 왜? 이해가 안 돼. 혹시 정말 마술에 관심이 있는 건가? 아니면 낮잠에 관심이 있나? 그것도 아니면, 아니 설마 정말...
어? 왜 그 동호회에 들었냐고?
아, 미안! 이유를 모르겠더라고. 평소에 그렇게 낮잠에 관심이 있었나 싶기도 하고.
<laughs> 궁금해?
어? 어, 어.
그건 말이야. 어떤 애가 너무 눈치가 없어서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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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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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기 마음대로 상황을 착각해서 성급하게 용기 내어 여자에게 고백했다가 엄청난 창피와 굴욕을 겪은 남자가 지구의 팔십 퍼센트는 될 거란 말이지. 다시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보자. 아이, 아이! 뭐하는 짓이야.
해! 해. 아야!
어?
아... 결국 난 리카가 만든 그 이상한 동호회에 들고 말았다. 물론 중이병이 그립다거나 동호회의 매력에 빠져서가 절대 아니다. 다만 그 말을 지나칠 수가 없었다.
실은 나 네가 들었다는 동호회에 들어가려고 하거든. 그래서 입부 신청서 내고 왔어.
네가 들었다는, 분명히 그렇게 말했어. 하... 설마 니부타니가 와있진 않겠지? 으아! 뭐, 뭐야!
오, 다크플레임 마스터가 소환된 것 같습니다.
사투르노스 마법진은 대단해. 강력하군. 계속해서 새로운 존재를 소환해주다니 말이야.
너희들. 으아! 이건 또 뭐야? 바닥에 또 뭘 그려놓은 거야?
마법진도 모르다니 당신 혹시 바보 멍청입니까?
마법진이 뭔진 나도 잘 알거든. 난 왜 이걸 바닥에 그렸냐고 묻는 거라고.
아까 수업 중에 말했을 텐데 오늘 집회를 열 거라고.
그렇죠. 제물도 완벽하게 준비됐고요.
어?
<laughs>
벌레 잡이풀 맛있어.
작작 좀 해. 그리고 학교에 고양이 좀 데려오지 말라고.
우리는 불가시 경계선을 찾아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어둠의 조직이야. 키메라가 꼭 필요해.
마스터, 어서요. 이 제물을 바치시고 새로운 존재를 소환하십시오.
알았다. 나 사왕진안의 이름으로 그대를 소환하노라. 그대의 이름은 어둠에서 온 살육자. 그 피, 그 살, 그 뼈, 그 모든 것은 무형의...
우와. 어?
<laughs> 좋아요. 계속하십시오.
무슨 그런 특수효과까지 해놓은 거야?
마스터, 방금 그 각도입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어...
아, 마스터 완전 멋져요.
데코모리도 할래?
합니다. 데코모리도 합니다. 내리는 황혼보다 어두운 자여, 흘러내리는 피보다 붉은 자여. 어!
예.
함께 파멸의 힘을 보여주리라! Dragon Slave!
<coughs> 대체 이게 뭐야? 하다하다 별짓을 다 하는구나!
역시 마스터, 뭘 좀 아시는군요.
당연하지.
아, 멋지십니다. 훌륭하십니다.
니들이 치워.
아하, 소환된 자한테 무릎을 꿇다니 굴욕입니다.
과연 다크플레임 마스터야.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하고 얼른 치우기나 해. 쿠미 선배도 얼른 일어나라고요.
끈끈이 조각은 너무 싸.
대체 무슨 꿈을 꾸는 거야? 어?
다들 안녕.
니, 니부타니.
어, 미안해. 동호회 들어놓고 얼굴도 안 비쳐서 응원부가 좀 바쁘거든.
걱정 마라. 불가시 경계선을 찾는 일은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고 있으니.
불것이 뭐라고?
아, 신경 쓸 거 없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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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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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 이거 혹시 마법진이야? <laughs> 역시 마법에 관해서 진지하게 연구하는 거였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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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장난이야, 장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목적은 불가시 경계선을 발견하는 데 있다. 그러기 위해서 나 사왕진한 묠니르 해머 그리고 다크 플레이 마스터의 힘을 모두 한데 모아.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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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얘긴 일 급 비밀이라고 했잖아.
뭘 그렇게 나지막이 속삭이는 겁니까, 다크 플레이 마스터? 왜 아무 말 안 하는 겁니까, 다크 플레이 마스터?
일부러 그러는 거지.
뭐가 말입니까, 다크 플레이 마스터? 응. 어? 다크 플레이 마스터! 열어! 방송이 열라고!
어, 괜찮을까?
신경 안 써도 돼. 어차피 곧 있으면 적응할 테니까.
이 결계는 혹시 평행세계와 연결된 건가?
그거 봐.
어? 어? 뭐, 뭐, 뭐야?
아, 취리 쿠민 선배. 여기 동호회 멤버고 이 학년인데 낮잠이 취미야. 왜 동호회 이름에도 낮잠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고 보니 그럼 유타 너도 낮잠 자려고 들어왔어?
어, 아, 아 아니. 꼭 그래서 들어온 건 아니고.
그럼 여기 왜 들어왔어?
아, 그건 말이지. 그, 그러는 너는 여기 왜 들어온 건데?
어, 왜냐면 <laughs> 그게 말이야, 너한테 말하기가 좀 어려워.
아, 왠지 의미심장하게 들리고 있어. 이, 이건 역시.
사라졌어요!
이번엔 또 뭐야?
마비노기온 일곱 빛깔의 사본이요! 사라져버렸어요! 분명 이 안에 넣어놨는데!
마비노기온? 아, 지난번에 들고 있던 그 파일?
혹시 평행세계 너머로? 으아!
어?
걱정하지 마. 우리 집에 있으니까. 지난번에 여기 청소하고 정리할 때 잘못해서 내가 집에 가져갔나 봐.
돌려주십시오. 지금 당장 돌려주십시오!
알았어, 알았어. 갖다 줄게. 어...
돌려주십시오! 돌려주십시오! 오! 오! 돌려주십시오! 돌려주세요!
너 지금 대체 뭐하냐?
아, 난 이제 그만 응원부 연습하러 가야 해. 이만 가볼게.
어, 어.
유타, 저 잠깐만 나 좀 볼래?
어? 일요일?
어, 바쁘면 아무 때나 괜찮긴 한데, 어, 안 돼?
아니, 근데 우리 집엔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왜 그래?
왜냐니? 그냥 단둘이 얘기하고 싶어서 그러지. <laughs> 어?
아무래도 이상해. 파라미터를 조금씩 올려놓은 것도 아니고 특수 이벤트가 발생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이런 이벤트가 발생한다는 건 보통은 배드 엔딩. 하지만 이건 실제 상황이야.
얘기는 충분히 들었다.
으아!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샅샅이 탐색해봤지만 불가시 경계선에 관한 정보는 전혀 없었어. 찾아낸 건 결국 책 한 권뿐.
아! 아!
예.
어? 어?
어.
인간의 독에 물들고 말았군.
이런 죄송합니다. 응? 지금 이게 내가 잘못한 거냐?
아, 아, 잘못했지. 다크플레이 마스터는 그런 거 안 봐.
에? 아, 그건 됐고 너 이번 주 일요일에 무슨 계획 있어?
일요일? 미안하지만 정보 누설의 위험 때문에 내 계획에 관해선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어.
헛소리 말고 말해!
아! 별다른 계획 없어요.
예상대로군. 그렇다면.
전망 진짜 좋다.
아, 그런가? 그렇게 말하는 너도 아주...
뭐해?
어, 에이, 알 수 없다. 아, 리카! 내가 멋진 거 보여줄게.
멋진 거?
그래! 내가 중학교 때 발견한 건데 다른 세계로 가는 법이야.
또?
잘 들어. 조금 멀긴 하지만 이대로만 하면 이쪽 세계하고 저쪽 세계를 잇는 특이점에 닿을 수 있어. 어때? 완전 가보고 싶지?
어... 특이점.
오후 네 시에 저쪽 세계와 이쪽 세계의 초침이 맞아떨어진다. 그 순간에 여기서 열세 번째 고압 철탑의 그림자가 가리키는 장소로 가면은
네 시간 남았다. 서두르자.
아! 가슴이 떨립니다. 데고모리는 저쪽 세계에서 카레가 먹고 싶어요.
어둠의 노트가 이렇게 유용하게 쓰일 줄이야. 어? <laughs> 어?
유타!
아, 어! 나의 청춘이 시작된다.
방이 참 깨끗하다.
그, 그래?
유타, 너 형제가 있다고 했던가?
응, 여동생이 둘이야. 아, 하지만 오늘은 둘 다 엄마랑 외출했어.
그럼 집에 너 혼자 있는 거네?
어, 저녁 때까지는 나 혼자야. 아, 아 아니, 그렇다고 그런 뜻은 전혀 아니고.
그런 뜻?
아, 아니 그게 그러니까 어, 마, 마, 마실 거 가져올게.
아, 어, 그냥 편하게 생각해.
아, 어색해 죽겠네. 그렇다고 여기서 앞서가면 절대 안 돼. 중학교 때처럼 또 못 모르고 혼자서 흥분했다가는. 전생에서의 인연과 미래의 그대를 생각하면서 이 문자에 내 모든 마력을 담아보낸다. Love you forever. 죽어라 죽어! 제발 사라져라! 그 시절의 나! 어? 뭐지? 내 방인가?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어?
아, 유타, 무슨 일 있어?
저기... 어? 어? 마, 마실 거 가져올게.
어, 어, 그냥 편하게 생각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 정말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아니 대체 뭐 하는 거야?
대체 어디? 어? 아, 이건 혹시 이 안에?
야야야야야야야야! 그건 안 돼! 어, 아, 대체...
어? 어디 있어?
어, 뭐가?
그 바보가 갖고 있던 마비노기온 말이야.
그건 왜? 어.
빨리 내놔.
어디다 뒀더라? 아, 아, 여기 있다. 이거 생각보다 꽤 무겁네. 아! 왜, 왜 그래? 어? 나는 지금 비록 기억을 잃었지만 오백 년의 긴 세월을 살아왔으며 이 세계에 현존하는 진짜 마술사. 그런 내가 정령과의 교감을 저술한 이야기. 그렇다. 내 이름은 모리서머.
그만! 그건 두 번 다시 듣고 싶지 않다고!
이 세상에는 화이트 세계와 블랙 세계가 존재한다는 걸 여러분도 물론 잘 알고 있겠지만 이 반응은... 잠깐. 니부타니 신카, 신카, 모리서머, 모리서머! 아! 어?
아, 뭐 이런 글이 다 있지? 대체 누가 이런 허접한 글을 썼을까? 이딴 건 없애야 해!
어?
이딴 건 없애야 한다고!
니부타니, 너...
지금부터 시공의 문을 열겠다.
네, 마스터!
이건 아주 위험한 작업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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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바르츠 잭스 프로토타입 마크 투!
거기 서라!
저, 저기...
웃기지 않아? 인터넷에 올린 글을 죄다 찾아서 전부 삭제했는데 그걸 프린트해서 가지고 있었다니 말이야.
아, 아니. 하지만 네가 그런 거를 썼을 줄은 전혀 몰랐어.
일부러 나를 아는 애들이 없는 고등학교로 왔어. 떠올리기도 싫은 암흑의 시절을 깨끗이 싹 지워버리고 새 출발하려고 했는데. 잘 들어. 발설했다간 저주로 죽여버릴 거야.
완전 딴 사람 같아. 뭐, 물론이지. 말 안 해.
나 참, 그 꼬맹이 때문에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하는 거야?
저기, 아, 근데 오늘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한 거 말이야.
얘기라고? 그런 게 어디 있겠어?
그렇겠지. 그, 그럼 동호회에 들어온 이유가 바로...
뻔한 거 아니야? 이 파일을 없애기 위해서지. 그게 아니면 그딴 동호회를 내가 왜 들겠어?
그렇겠지.
어쨌든 이제 과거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어.
오, 어마어마한 열기! 섭씨 이억 오천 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데코모리 견뎌야 한다. 나의 아리아가 끝날 때까지.
너희들 벌써 돌아온 거야?
안타깝게도 날이 흐린 관계로 특이점을 찾지 못하고 돌아오게 되었다.
이왕 여기까지 온 거 제 마비노기온을 가져가려고 왔습니다!
어, 아, 아...
자, 마비노기온을 돌려주십시오. 지금 어디 있죠?
여기.
응?
불에 타서 재가 돼버렸어.
정말 유감이지만 넌 앞으로 영원히 마비노기온을 읽어볼 수 없을 거야.
뭐, 무슨 짓을? 이런 짓을 하다니.
야, 아, 괜찮아?
데코모리의 소중한.
어, 어,
어, 어 저게...
흐흐? 데, 데코모리.
<laughs> 걱정할 거 없습니다. 이런 일이 생길 줄 알고 미리 복사본을 만들어 두었으니까요. <laughs> 모리서머는 정말 위대한 존재입니다. 질문란에 평행세계에 관한 질문을 올렸는데 마스터와 함께 위대한 마술사 모리서머가 그에 대한 답을 해줬어요. 그분의 말씀은 국가기관에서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삭제해버렸지만 저 데코모리가 그분의 깊은 뜻을 이어받아.
본인이 직접 지운 거야. 도저히 봐줄 수가 없어서.
너, 너 대체 정체가 뭐냐?
모리서머야. 잘 들어. 그 마비노기온은 내가 썼어. 일 년 전에 네 질문에 답변한 것도 바로 나고. 자, 그러니까 모리서머인 나에게 당장 그 마비노기온을 내놔.
흥, 날 바보라는 거냐? 너같이 썩어빠진 일반인이 모리서머일 리가 없잖아!
누구 보고 썩어빠진 일반인이래!
야, 니부타니!
아, 아, 돌머리야, 왜 이렇게 단단해?
모리서머를 사칭한 벌이야.
진짜 모리서머라고!
앞으로 두 번 다시 그 이름 입에 올리지 마. 그럼 너그러운 마음으로 목숨을 살려주지.
데코모리는 진심이야.
그럼 마스터, 데코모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짜자짜잔, 짜자잔, 짜자짜자짜.
저 꼬맹이 가만 안 둘 거야. 하늘과 땅에 깃든 정령들이여, 지금 내게 축복을 내려 그대들의 힘을 부여하라. 데코모리 사나이가 불행에 빠지기를. 데코모리 사나이가 불행에 빠지기를.
저, 니부타니?
데코모리, 아이! 백 번 말해야 한단 말이야. 안 그러면 효과가 없다고!
아니, 신경 안 쓴다면 상관없지만 너 지금 예전 모습으로 돌아간 거 알고 있어?
이런 무의식 중에 또다시 중이병이. 그래, 그 시절에 나는 또다시 정령이 속삭이고 있어. 죽어라, 죽어! 그 시절에 난 사라져버려, 사라져!
그만해, 니부타니! 땅이 무슨 죄야! 어쨌든 네 마음 다 이해해. 실은 나도 예전에 중이병이었으니까 말이야. 뭐? 게임을 하거나 애니메이션을 보다가 거기에 완전히 빠져들었거든. 마치 그 캐릭터가 된 것처럼 나한테 어둠의 힘이 있다고 믿었어. 다크 플레임 마스터! 이렇게.
너도 그랬었구나. 썰렁해.
으아!
그보다 아까 그 아이는 어디에 살아?
나, 나도 몰라. 하지만 아마 리카는 알 거야.
나 불렀어?
으아! 너 아직도 안 간 거야?
가봤자 소용없어. 데코모리는 마스터인 나 다음으로 모리서머한테 충성을 맹세했거든. 아마 마비노기온 복사본을 산더미처럼 쌓아뒀을 거야.
말도 안 돼.
진짜 모리소마가 아니면 절대 마음을 열 수 없어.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어, 뭔데?
어, 그게 아, 근데 어!
어서 말해. 앞으로 고등학교 생활이 지옥이 될지도 모른다고.
그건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밤 뚜구뚱 빠바바밤 빠바바바바바. 어? 뭐 하는 거냐?
힘이 어느 정도인지 직접 시험해보겠다.
어리석은 포기를 모르는군.
멋대로 지껄여봐. 곧 내 앞에 굴복하게 될 테니까.
아유, 아유, 아유. 아! 뭐야, 생각보다 제법이군.
유타 말대로 하니까 먹히는 것 같아.
다시 말하면 데코모리가 빠져있는 중이병 세계에서 너를 대단한 존재로 인정하게 하는 거야.
아! 폭발하라 현실이여. 터져라 시냅스! Punishment this world! 각오해라 꼬맹아.
너무 우습게 본 것 같군. 멸리르 토네이도!
진부리다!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소용없어! 난 모리소마가 아니니까!
내가 모리소마라고!
모리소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 사랑이 전부라고 말이야! <laughs> 정령을 눈으로 보기 위해선 바른 마음이 필요하다고! 현대까지 살아남은 세계 유일한 마술사! 그 슬픔, 공허함, 그 모든 것을 가슴에 품고 난 살아가고 있다! 제발 그만해! <laughs> 역시 모리소마의 위대한 말씀에 썩어 빠진 네 마음도 정화되는 모양이구나. 이 가짜야.
듣고 싶지 않아. 기억하고 싶지 않아.
진성 중이병한테 얘 중이병은 상대가 안 되는구나.
이제 그만.
자, 마셔.
고마워요.
결국 동호회에 남기로 했구나.
뭐 어디까지나 목적을 달성할 때까지예요. 어?
그런 너한텐 나찬부의 증표 회원번호 오 번 베개를 줄게.
필요 없어요.
빰빰빰빰 빰빰빰빰.
어. 꼬맹이 왔냐?
뭐야, 가짜 모리소마였군.
그렇게 부르지 마. 나 참 조그만 게 겁도 없이.
방금 뭐라고 했어? 난 절대 작지 않아!
어딜 봐서 안 작다는 거야?
앞으로 쑥쑥 클 거라고!
<laughs> 너 키에 민감하구나. 마비노기온을 나한테 갖다 바치면 키 크는 법을 가르쳐줄게.
내가 미쳤어? 가짜 모리소마한테 그걸 왜
그렇게 부르지 말랬지!
네가 좀 나서봐.
알았어.
어, 야, 그건!
이게 뭐야?
<laughs>
정말 다들 대체 왜 이러는 거야?
Inside identity, 내 자리는 어디?
착각이 부끄럽다 해도 솔직함이 안쓰러워도
누가 무슨 말을 하려 해도 뭐가 맞는지 정말 난 모르겠어. 평범하게 흘러가는 똑같은 일상, 그 안에 억지로 끼워 맞춰
어느새 묻혀버린 다양한 개성들 씹고 삼키고 뱉고 비웃어.
이런 날 이해해주면 안 되냐고 하고 싶었지만 차마 못했어. 왜 날 아무도 이해 못하는 거냐고 생각하는 건 사치일까? 그런 걸까 그런 걸까? 감정적인 저 붉은 태양은 뜨겁게 열을 올려 나를 아찔하게 해. 마음껏 쏟아내 외치고 싶어. 앞만 보면 난 찾고 있는 걸 identity. Inside my feeling, inside my justice. 가로막지 마. 내 자리는 어디?